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, 신문 속 뉴스입니다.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. 먼저 경인일보는 인천 연고 프로야구단 에스케이와이번스를 인수한 신세계그룹이 일렉트로스라는 야구단 이름을 상표권으로 출원해 야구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인천일보는 인천도시철도 이 호선 완전 무인화가 제시됐다고 전했는데요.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. 중부일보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영종도 공항 배후단지가 원룸의 무덤으로 전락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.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해양도시로 타 지역보다 관광 경쟁력을 갖추려면 인프라 구축과 함께 콘텐츠 개발에 속도가 붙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일각에서 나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. 지난 일 일 인천교통공사 업무보고에서 정희윤 사장은 인천도시철도 이 호선은 당초 무인운전으로 설계됐으나 안전요원을 배치해 인건비 사십이억 원이 들었으며 기술력을 총동원해서 무인운전을 실현하는 등 예산 절감 노력을 이어갈 것이라고 강조했다고 전했는데요. 하지만 교통공사가 내놓은 용역 보고서를 보면 인천 이 호선의 무인화는 불가능해 보이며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구월까지 인천 이 호선에서 발생한 열차 멈춤 사고 발생은 쉰 건으로 십이 점 칠육 일마다 한 건씩 열차 멈춤 사고가 일어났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에 정 사장은 전문기관을 통한 진단 용역 결과 시설 보완 등의 요구가 있어 이 부분에 집중하고자 한다며 다만 운연차량 사업소 다음의 지상 구간은 이 단계로 추진할 계획으로 장기적 과제로 보고 있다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. 지난 일 일 지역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인천국제공항 근로자 이탈로 영종도 내 원룸과 오피스텔 전월세 매물이 넘쳐나고 있으며 이날 기준 영종도 내 원룸 오피스텔 매물은 모두 천백팔십오 건이라고 전했는데요. 이는 여객 감소에 따른 항공사의 경영위기와 공항 관련 사업체에 영향을 주면서 육백육십여 개 공항 연관사업 종사자 칠만 칠천여 명 중 상당수가 실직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또 일 년 전과 달리 현재는 단기 임대 매물이 쏟아지고 있으며 건설 인구 유입에 따라 단기 계약 문의가 많아지자 부동산 업계는 앞다퉈 원룸 오피스텔을 단기 임대로 거래 유형을 바꾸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.